첫날 아침에 새기쁨교회 약속의 말씀 이사야서 60장 1절에서 3절을 붙들고 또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 그래서 약속의 말씀이다. 이 말은 이제 신구약 성경의 모든 말씀은 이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하나님의 이 말씀을 붙들고 사시길 바랍니다. 예, 성경의 많은 말씀 중에 우리 새기쁨교회는 이제 이사야서 60장 1절에서 3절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그 말씀이 또 우리의 삶 가운데 새기쁨교회 가운데 성취되기를 한 마음으로 또 기도하고 다른 박질하는 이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예, 그래서 이제 이사야서 60장은 이제 이스라엘에 관한 말씀이고 이스라엘의 회복과 부흥, 다르게 표현하면 이제 예루살렘의 회복과 부흥, 또 다르게 표현하면 하나님의 백성들의 회복과 구원에 관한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이 이사야서 60장 말씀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특별히 교회에 대하여, 하나님의 백성에 대하여 우리 하나님이 이제 이와 같은 삶을 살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것은 명령어입니다. 명령어. 예, 군대에 가면 이렇게 군사들은, 군인들은 상관의 명령에 절대적으로 복종해야 됩니다. 예, 적과 싸우는데 돌격 앞으로 이러는데 앞으로 안 가고 도망갈 궁리만 하고 이러면 이 군대가 일이 안 되잖아요. 예, 그래서 교회는 이제 영적인 군사입니다. 예, 그리스도의 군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예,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예, 이는 이제 사람의 명령이 아니요 하나님의 명령인 것입니다.
아멘.
예, 그래서 일어나기는 일어나야 되는데 빛을 발하긴 발해야 하는데 이 빛이 어디에서 오느냐? 이 빛은 하나님의 빛입니다. 예, 하나님의 빛을 받아야 그 빛을 받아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 이웃에게, 세상에 반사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 그래서 하나님의 빛, 예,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가 충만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예, 그리고 내 위에 빛이 임하였다.
아멘.
예, 내 위에 빛이 임하였다. 이것은 이제 시제로 동사 시제가 완료형입니다. 예, 완료형은 이미 이제 미래의 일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네.
하나님의 빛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은 하나님이 벌써 약속하시고 예정하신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빛이 내 위에 새기쁨 교회에 임할 수도 있고 임하지 아니할 수도 있다. 이게 아니고 하나님의 빛이 내 위에 새기쁨 교회 위에 반드시 임한다. 이런 의미가 되어집니다.
아멘. 아멘.
이스라엘 백성 위에, 하나님의 백성 위에 하나님의 빛이 반드시 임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예, 그래서 우리가 한 주일 동안 분주하게 신앙생활 이렇게 세상에서 살다가 우리가 하나님의 빛을 잃어버리고 빛 가운데 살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일날 와서 예배 드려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네.
하나님의 빛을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충족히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요즘 이제 전기 자동차가 많은데 그 배터리에 전기가 충전돼야 멀리 달리죠.
아멘.
수십 킬로, 수백 킬로 충전이 되어야 달리는데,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참으로 이 세상에 하나님의 빛을 전하기 위해서, 비추기 위해서 이 예배 시간에 하나님의 빛을 충전하는 시간입니다.
아멘.
예, 그래서 그런 하나님의 빛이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리고 2절에 보면, 예, 2절 말씀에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예, 땅을 덮는다.
아멘.
이것은 이제 동사 시제가, 예, 미완료로 나타나 미완료 동사입니다. 예, 깜깜함이 만민을 가리오니와, 깜깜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이것도 이 동사도 미완료. 또 그의 영광이 내 위에 나타나려니, 이것도 미완료. 이것은 뭡니까? 이제 미래에 장차 일어날 사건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미완료는 현재부터 또 계속적인 그런 의미도 있는데, 여기에 이거는 예언서니까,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을 했으니까 이제 장차 이루어질 것을 우리 하나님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3절은 예, 나오리라 동사 하나가 있는데 나오리라, 이것은 완료형입니다. 완료형. 그래서 나라들이 나오고 왕들이 나오고 내 빛으로, 이스라엘 빛으로, 교회의 빛으로, 예, 나오게 되어지는 것은 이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네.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아멘.
예, 사람의 약속은 지켜지지 않을 수도 있지만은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지켜집니다.
네. 아멘.
예, 그래서 성경 누구 말로는 이 신구약 성경의 말씀이 수표와 같다. 예, 10만 원짜리 수표 있으면 여러분이 마트에 가서 10만 원짜리 장을 볼 수 있습니다. 누가 나에게 100만 원짜리 수표를 한 장을 줬으면 그것을 가지고 마트에 가서 100만 원치 장을 볼 수 있습니다. 신구약 성경의 말씀이 하나님의 수표인 것입니다.
아멘.
예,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반드시 하나님의 이 말씀이
아멘.
아멘.
나타나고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이제 이사야서 60장 이 말씀은 이제 빛으로, 교회가 빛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빛으로 충만하고 또 교회가 하나님의 빛으로 충만하니 나라들이, 이방 족속들이, 예수 안 믿는 열방 족속들이 교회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나오리라는 그런 이제 약속이 되어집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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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예, 이 약속은 이사야서 2장 말씀에 벌써 그렇게 이미 예언되어 있습니다. 예, 이사야서 2장 말씀에 보니까 2장 2절 말일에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
아버지,
예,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주여,
아멘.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니라.
아멘.
주님,
4절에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하여튼 이제 열방이 이렇게 나타나게 돼. 만방이, 열방이, 이방 족속이 이제 하나님의 전에, 하나님의 산에, 여호와의 전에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여,
예, 그래서 교회에 관한 귀한 약속의 말씀이다.
주님,
예, 그래서 새기쁨교회가 이 이사야 60장 1절에서 3절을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예, 먼저 여러분이 하나님의 빛으로 충만해야 되겠죠.
아멘.
여러분의 행실과 여러분의 말과 이것이 하나님의 빛으로, 하나님의 생명의 빛으로, 구원의 빛으로, 거룩한 빛으로 충만해야 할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나라들이, 왕들이, 불신자들이 교회로 교회로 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여기에 보면 2절에 어둠이 온 땅에 땅을 덮을 것이라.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삶 가운데 어둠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의 율법, 모세가 시내 산에 올라가서 40주야를 기도하면서 하나님에게 받은 십계명 또 율법과 율례를 이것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에서 탈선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난 삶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면 사람은 어둠 가운데 방황하게 되어집니다. 어둠 가운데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니까 우상을 숭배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모압 그 광야에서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우상을 섬기지 말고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라, 그렇게 간절히 간절히 부탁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세월이 흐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깁니다. 바알 신을 섬기고 아세라 신을 섬기고 몰렉의 신을 섬기고 그모스 신을 섬기고 태양, 하늘의 태양 신을 섬기고 각종 우상을 숭배하는 어두움 가운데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하나님이 매를 드십니다. 먼저 우리 하나님이 매를 들어 아수르 군대를 통하여 BC 722년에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하게 하셨습니다. 북이스라엘이 멸망했습니다. 그리고 BC 586년에 약 130년 뒤에 유다, 남왕국 유다도 바벨론 군대에 의하여 멸망당합니다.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이 초토화되고 이스라엘이 초토화되고 이것이 어둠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집을 잃어버리고 모든 집이 내가 수고하고 갖고 놓은 논밭이 다 초토화되어지고 또 짐승들이 도망가게 되어지고 집에는 불이 타고 있을 곳이 없는 그런 이제 멸망이 이스라엘 가나안 땅에 임하였던 것입니다. 이것이 참 어둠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벨론 땅에 수백 킬로 1000km 이상의 먼 타향에 가서 옮겨져서 거기서 포로 생활을 하는 이런 이제 어두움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하였던 것입니다. 참으로 어둠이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살고 이 땅에 집이 있고 이 땅에 또 농사를 짓고 살아가는 게 복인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생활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랬는데 우리 하나님의 빛이 임합니다. 우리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빛을 주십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돌아가라. 백성들아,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자 이러면서 에스라 선지자가 나타나서 학자 에스라가, 제사장 에스라가 나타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칩니다. 백성들아, 우리가 멸망에 이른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났기 때문에 그러하다 이러면서 말씀을 가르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언한 바 70년 세월이 지나니 바벨론의 포로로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게 되어집니다. 바사 왕, 페르시아 왕 고레스의 칙령에 의해서 마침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방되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어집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빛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빛이 임하니까, 비춰주니까 놀라운 일이, 도저히 불가능했던 일이 일어났습니다. 우리도 이제 일제시대 때 우리도 나라를 빼앗겼지 않습니까? 나라를 빼앗기고 다시는 우리가 나라를 찾지 못할 줄로 생각했는데 8.15 1945년 8월 15일 광복이 이루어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다시 나라를 찾은 것을 광복이라 그래요. 다시 빛을 보게 되었다. 조선의 빛, 한국의 빛이 비추었다. 자유의 빛이 비추었다. 그래서 이제 광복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광복의 기쁨을 누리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남겨두신 자, 남은 자들이 신앙을, 여호와 하나님의 신앙을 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어집니다. 예루살렘에 와서 그들이 한 일은 뭡니까? 성전을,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합니다. 파괴되어지고 불타버리고 벽돌들이 이렇게 무너져 버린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합니다. 이름하여 이제 서룹바벨 성전, 여호와의 제2 성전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 여호와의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이 건축되어지고 또 우리 하나님이 또 빛이 되는 그런 소식을 전해주셨는데, 그래서 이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임하리라. 할렐루야. 예, 참 빛이 구원의 빛이 되시고 생명의 빛이 되시고 영생의 빛이 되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학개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외쳐서 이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라 이렇게 외치고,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면 여기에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예, 그래서 메시아가 실제로 이제 스룹바벨 성전을 방문하게 되어집니다. 예, 이스라엘 땅에 오셔서. 그리고 이제 미가 선지자는 메시아의 오심을 예언하였습니다. 유다 땅, 에브라다, 베들레헴아, 그래서 거기에 메시아가 오리라 이렇게 미가 선지자는 예언하였습니다. 베들레헴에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베들레헴 떡집 다윗의 동네에 메시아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예, 스가랴 선지자는 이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실 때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을 방문하게 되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예, 그래서 마태복음 4장에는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큰 빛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도 예수님을 큰 빛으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은 빛으로 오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바 여기에 이제 이사야서 60장 1절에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으며, 여기서 빛은 이제 하나님의 빛이요 메시아의 임재를 말합니다. 예, 십자가의 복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광명한 빛이 비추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의 빛, 하나님의 빛, 구원의 빛이 저와 여러분의 심령에 이르게 되어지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여러분의 모든 죄가 깨끗게 되어집니다. 할렐루야. 예, 여러분은 예수 없이 하나님 없이 살아올 때 여러분은 죄 가운데 살 수밖에 없습니다. 예, 머리카락처럼, 머리카락의 숫자처럼 우리 인생은 살면서 많은 죄를 짓게 되어집니다.
이 모든 죄가 예수의 빛 가운데 나가면 이 모든 죄가 깨끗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 그리고 이제 마귀로부터 우리가 벗어나게 되어집니다.
아멘. 아멘.
마귀가 있나요? 귀신이 있나요? 내가 마귀 귀신을 본 적이 없는데, 예, 그러나 이제 성경에 기록이 되어졌습니다. 예수님이 땅에 오셔서 영적 전쟁을 하셨는데, 예, 예수님이 마귀와 영적 전쟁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4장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이 40일 금식하여 심히 배가 고플 때 사단 마귀가 나와서 예수님에게 말합니다. 이 돌이 변하여 떡이 되게 하라.
예.
돌이 떡이 되게 하라. 이렇게 요구하면서 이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하게 되어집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예수 믿는 자는 하나님께 속한 자요, 예수 믿지 않는 자는 마귀에게 속한 자라는 것입니다.
아멘. 예.
마귀는 인생을 불행하게 합니다. 아무리 수고하고 애쓰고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또 직장생활하고 이래도 찾아오는 것은 수고와 슬픔밖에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에서 떠나 있기 때문에, 마귀에게 속하여 마귀의 그 유혹에 속고 살아가기 때문에, 마귀는 궁극적으로 인생을 절망 가운데 멸망의 길로, 사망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는 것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또 어둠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마침내 죽음에 이르게 되어집니다.
예. 예.
사람은 영원히 살지 못합니다. 90살, 100살이 되어지며 많은 사람들이 세상을 떠나갑니다. 예, 90 넘기기가 쉽지 않습니다.
예.
100살 넘기는 사람은 가물에 콩나듯이 아주 소수인 것입니다.
예.
다 사람은 죽게 마련입니다. 사망이 왜 왔나요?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사망이 왔습니다. 예, 예수를 믿지 않기 때문에 사망이 왔습니다.
예. 예.
예수 믿는 자에게 가장 큰 선물은 이제 영원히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멘.
예, 예수 믿는 자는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아멘.
죽음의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아멘.
예, 그래서 예수 믿는 자에게 우리 하나님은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 믿는 자와 안 믿는 자, 이렇게 예수 안 믿어도 돈 잘 벌고, 예수 안 믿어도 좋은 집에 살고, 예수 안 믿어도 해외여행 다니며 돈 잘 쓰고 펑펑 쓰고 이렇게 잘 살고 있습니다.
예.
그러나 그 예수 믿지 않는 그들의 삶 가운데는 이제 영생이 없습니다.
예.
영원한 생명이 없습니다.
예.
때가 되면 다 이제 세상을 떠나게 되어집니다.
예.
알렉산더 대왕도 그가 세상을 떠날 때 그 관에 구멍을 뚫어가지고 나의 두 손을 관 속에서 나오게 해서 누구나가 다 보게 하라. 예, 세상 내가 봐라. 세상의 모든 것을 소유하고 부귀, 영화, 권력, 재물도 많지만은 내가 세상 떠날 때는 가져가는 게 있나 없나? 내 손을 봐라. 예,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한다. 예, 그래서 흔히들 공수래 공수거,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것이 우리 인생이라 그랬습니다. 너무 많이 소유하려고 하지 마세요. 예, 그래서 하루 밥 세끼 해결하고 우리가 인생의 기본적인 것을 이렇게 충족하면 되는데, 사람들은 욕심이, 재물 욕심이 끝없이 끝없이 많아가지고 1억을 모으면 1억으로 안 되니까 5억을 모아야 되고, 5억으로 모으니까 또 10억을 모아야 되고, 10억까지 사람들은 100억을 모으고 그 욕심이 끝이 없습니다. 그래도 만족이 있나요? 우리 인생에 만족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흔히들 이렇게 사람들 말하죠. 천석군 천가지 걱정, 만석군 만가지 걱정. 예, 그래서 이제 모세는 시편 90편에 근데 우리 인생은 70이요 강건하면 80세까지 살아도 돌아보니 내가 살아온 세월 수고와 슬픔뿐이네. 예, 그래서 모세가 그렇게 인생을 고백합니다. 예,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인생, 예수 없이 살아가는 인생, 어둠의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빛을 주셨습니다. 예, 구원의 빛, 생명의 빛, 예수님의 빛을 우리에게 이미 주셨습니다. 예, 그래서 이 빛을 우리가 세상에 비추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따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가는 자는 빛 가운데 살아가는 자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목자가 되시고 우리는 예수님의 양인 것입니다. 예, 양은 그 목자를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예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여러분의 삶을 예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다윗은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예수 믿는 자의 삶 가운데는 부족함이 없음을 노래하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시편 119편 105절 말씀에 시편 기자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내 인생의 빛이라 그랬습니다.
아멘.
그래서 마태복음 4장 4절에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여호와의 말씀을 먹고 살 것이니라. 예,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은 혹시 세상의 의식주로만 만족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떡도 필요하죠. 요긴합니다. 그러나 소, 돼지는 먹기만 해도 늘 만족하지만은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 예, 사람은 하나님의 그 말씀의 떡을 먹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의 만족은 의식주로 만족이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교통하고 사귀고 하나님의 빛 가운데 거할 때 우리 인생에 참 만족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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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 그래서 예수님은 사람들을 향하여 말합니다. 백성들아, 사람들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의 삶을, 여러분의 인생에 수고와 슬픔뿐인 여러분의 인생을, 고생하는 인생 우리 하나님이, 우리 주 예수님이 책임져 주시겠다.
아멘.
여러분의 삶 가운데 참 안식을 주시겠다. 이렇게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
아멘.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빛은 성령의 임재를 말합니다. 예, 그래서 로마서 8장 9절에 보면, 예, 너희가 너희 마음속에 여호와의 영이 거하지 아니하면, 그리스도의 영, 예수의 영이 거하지 아니하면 너희는 하나님과 상관이 없느니라. 예, 그래서 예수 믿는 자에게 다 성령의 임재가 있습니다.
아멘.
성령이 그의 마음속에 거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습니까?
아멘. 아멘.
예수 믿으면 거룩한 영, 하나님의 영, 예수의 영, 그리스도의 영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내주하신다는, 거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예, 그래서 이제 여러분은 이제 하나님의 빛에 거할 수 있습니다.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빛 가운데 거합니다. 로마서 8장 14절에 무릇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아들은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는다.
아멘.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아멘.
예, 성령의 빛, 하나님의 빛 가운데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교회가 하나님의 빛 가운데 충만하니까 빛을 보고 나라들이, 열방들이, 왕들이 교회로 교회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나옵니다.
아멘.
예, 그래서 여름날에 여러분 시골에, 여름날에 산골짜기에 바깥에 불 켜놓으면 어떻게 됩니까? 전등불 켜놓으면 오만 잡벌레가 다 날아오잖아요. 모기도 날아오고 나방도 날아오고 뭐 오만 이렇게 하늘소도 날아오고 정말로 여름날에 불 켜놓으면 이 벌레 감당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벌레가 왜 그렇게 모입니까? 빛이 있기 때문에 빛을 보고 벌레가 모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와 여러분이 새기쁨 교회가 하나님의 빛 가운데 가면 많은 사람들이 예, 새기쁨 교회로 나오게 될 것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너희는 예수님이 그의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 그래서 여러분이 빛이 되니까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관심을 가지고 여러분의 삶에 관심을 가지고 나와 또 예수에 대하여 배우기를 원하고 질문하기를 원하고 예, 참 그런 일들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교회는 세상의 빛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 우리 새기쁨교회 올 한 해 이런 역할들을 감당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는 빛의 사자가 되어야 합니다. 예, 빛의 사자. 예, 그래서 여러분은 이제 일어나야 합니다. 슬픔에서 일어나고 고통스러운 삶에서 일어나고 가난에서 일어나고 질병에서 일어나고 예, 낭망에서 일어나고 연약함에서 일어나고 부정적인 생각에서 일어나고 여러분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는 늘 누워있고 늘 앉아있고 비실비실하면서 인생을 살아왔는데 이제는 이불 개고 벌떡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일어나가지고 예, 빛을, 하나님의 빛을 또 빛 가운데 가고 빛을 비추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예수님의 빛, 성령의 빛, 십자가의 복음 빛으로 충만하여 세상으로 나아가서 일어나 세상의 빛을 비추고 빛을 발하는 여러분의 생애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